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한 것은요, 반체제 척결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반국가 세력. 그리고 부정선거를 수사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두 가지 문, 전제예요. 반체제. 그러니까 주사파가 됐든 간첩이 됐든, 아, 뭐 민주당의 뭐 어, 사법 질서를 교란시켰든 하여튼 반체제, 체제를 전복하는 세력을 척결하겠다. 그리고 부정선거를 척결하겠다. 이거 두 가지잖아요. 근데 이자들이 계엄이 끝나자 이 반체제 인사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가장 강력하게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사람들을 조심해서 보, 보셔야 합니다. 반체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 퇴진 운동, 지금 탄핵, 지금 촛불 집회가 열리고 있잖아요. 여기 보니까 이 깃발 보이시죠? 깃발, 빨간 깃발인데 사회주의 전진이에요. 계엄령 반대하면서 윤석열 대통령더러 내란죄 적용해서 탄핵시키자는 놈들이 그런 집회하면서 뭐냐면 사회주의 전진이야. 이렇다니까요. 이래서 윤 대통령이 계엄을 한 겁니다. 곳곳에 이런 단체, 이런 세력들이 있어서 이런 세력을 척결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섬뜩하지 않습니까? 이 여의도 아니에요. 여의도에서 이런 집회를 하면서 대낮에 사회주의 전진이란 이 깃발을 이렇게 버젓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보시죠. 예, 이거 보면은 신세계 티비라는 데서 이거를 캡처 화면을 올린 건데요. 윤 대통령 탄핵 집회 때 등장한 중국 우유값, 중국인들 동원된 듯 이렇게 사진을 올렸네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그 종이잔 있잖아요. 종이잔에다 촛불 해가지고, 왜냐면 바람이 불으면 촛불이 꺼지니까 그러고선 촛불을 들었거든요. 이번엔 더하네, 이것들이. 대놓고 중국 우유값을 들었다. 이거 중국인들이 그때도 동원됐다는 흔적들이 있었잖아요. 중국 유학생들이 단체로 동원되고 이런 있었는데 이번에도 동원됐네요. 아니, <laughs> 한국 사람들이 중국 우유 먹어요? 여러분 중국 우유 드세요? 아니 뭐 미국 우유라든가 일본 우유 드신다면, 네덜란드 우유 드신다면 그건 또 이해해. 왜냐면 거기는 뭐 낙농의 선진국이고 믿을만하고 이러니까 한국 우유보다 좋다고 해서 뭐 그런 네덜란드 우유 뭐 이런 거 든, 먹는다면 이해가 가. 그거는. 근데 중국 우유, 우유를 먹는다고요? 한국 우유가 비싼 것도 아니고 한국 우유가 싼데? 이거는 중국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중국 우유값을 들고 여기 보세요. 그 안에 촛불 들고 시위하네. 이건 중국, 이 사람들이 중국 유학생인지 연변족인지 중국 간첩인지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 사진만 봐도 이 사람들이 중국과 깊이 관련된 사람이라는 건 우리 유추할 수 있잖아요. 중국인이든가 아니면 중국에 포섭된 자든가 아니 그런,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데 반체제 척결한다고 윤 대통령이 나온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요, 요즘에 나오는 기사들 보셨죠?
홍잠언이라고 그 정치인 체포 명단 뭐 발표하면서 정치인을 체포하라고 자기한테 했다고 뭐 국정원 일 차장인지 있잖아요. 홍장원. 이 사람이 그랬더니 국정원장이 그런 지시 내린 적이 없다. 그런 보고 받은 적이 없다고 바로 밝혔잖아요. 왜 이런 허위 제보를 했을까요? 어, 스카이데일리에서 단독으로다가 단독 기사를 냈는데 정치인 제, 체포 허위 제보 낸 사람 홍장원 공작금을 착복했다네. 대북 위장 거점 운영하는 공작금을 열 배 부풀려서 수령한 말썽이 일었다네. 착복한 돈으로 싱가포르 유학 중인 딸에 보냈다가 이런 제, 딸에 보냈다는 이런 제보도 있고요. 대북 공작국 일할 때는 다른 요, 요원 공을 가로채서 내부 논란도 있었다는 아주 문제가 많은 사람이네요. 이 공작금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심지어는 이 뭐 어마어마한 백억대 재산을 어, 어떻게 했다 이런 의혹도 있다네요. 어, 칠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억 원 정도 되죠. 이게 구월에 엠비엔 단독 보도, 그다음에 씨비에스 이 단 보도로 홍역을 치르기도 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신분을 숨겨야 할 그 블랙 요원들이 이제 홍콩에 있으면 그 홍콩에 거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홍콩은 이 부동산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어 공, 우리 그 국정원 공작금으로 이걸 이제 삽니다. 거점을. 그래서 거기서 이제 활동들을 하는데 블랙 요원들이니까 이름을 대놓고 이봉규가 만약에 블랙 요원이라면 이봉규 이름으로 못 사잖아요. 아니면 국정원 이름으로 삽니까? 그럼 다 들통나지. 대한민국 국정원이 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블랙 요원들 중에서 알려지지 않은 블랙 요원들 포섭해가지고 그 사람 이름으로 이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홍잠언이가 아, 요거를 탈취한 거 아니냐 하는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 공작 거점용 부동산을 두 채 구입하고 블랙 요원으로서 실, 실명 내, 노출할 수 없으니까 재미교포 명의로 요걸 차명 계약했다고 이제 변명을 했대요. 이, 이 사람이, 홍잠언이가. 그런데 이 홍 씨가 이천십사 년 국정위원장 의전비서로 발령내서 발령났을 때 이제 자기 부동산을 처분하지 못하고 귀국하는 사이에 지인이 부동산을 자기 소유라고 해서 먹튀했다. 그래서 공작금 떼했다. 에, 그래서 국정원은 사고, 공작 사고로 처리했다네요. 이게 소식통이 밝혔는데 이해가 가시죠? 두 채를 사서 이제 블랙요원 실명 노출할 수 없어서 재미교포 사업자를 차명 계약을 했다는데 이 사람이 먹튀를 해서 공작금을 떼었다고 사고 처리를 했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국정원이 백억 원의 거액을 집행하면서 이렇게 어떠한 안전장치도 없이 이렇게 허술하게 떼이나? 어, 이상하다고 조사를 해보니 홍 전 차장이 이, 이 사람이 평소 행적을 감안할 때 착복 가능성 국정원 내부에서 강하게 의심했다는 거죠. 이게 파견된 외부 조력자 명의로 했어도 되는데 왜 재미교포 지인, 지 않은 지인 명의로 한 이유가 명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야, 이렇게 해서 백억대를 또 꿀꺽 한 거 아니냐 하는 의심을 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출신에 대해서 이 스카이데일리가 쭉 이제 뭐 잘 취재를 했는데 하여튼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자기가 국정원에서 구린 게 많고 이 사람이 또 뭐 여기 뭐 여러 가지 이상한 게 많아요. 지금 박지원하고도 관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게 국정원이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한 겁니다. 이런 게 다 반체제 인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엄을 한 거예요. 국정원이 완전히 박지원이 국정원장일 때 완전히 이런 사람으로 물갈이 다 했고 제대로 간첩 수사하는 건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돈 헤쳐먹는 놈들만 갖다 놓고 그러고서 지금 와서 계엄 터지니까 허위로 이렇게 뭐 정치인들 체포하라고 있다고 명단을 뭐 지가 발표하고 근데 국정원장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요거 조사해야 됩니다. 하여튼 스카이데일리에서 단독 보도가 냈고요. 그런데 여기 또 제가 이걸 어떤 분이 저희한테 제보하고 다른 단체 톡에도 이런 걸 제보했는데요. 일단 제보가 프로 맞는 거라고는 제가 장담 못합니다. 그러니까 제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건 확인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수사당국에서 확인을 좀 해달라는 부탁의 말씀드리면서 알려드리는데요. 자, 그대로 일단 읽어드립니다. 빠르게 널리 퍼뜨려 주세요. 그래야 나라를 살립니다. 국민 여러분, 관우정보기술을 운영하던 유재하 사장입니다. 우리 회사가 제십육 대 대선 부정전자개표기 컴퓨터를 만들어서 중앙선관위에 납품한 관우정보기술 주식회사입니다. 우리 관우정보기술이 부정전자개표기 컴퓨터를 만든 것은 다 사실입니다. 김대중, 신건, 박지원, 이해찬의 주문을 받아서 부정전자개표기를 만들어 부정선거를 하는데 일조를 하였습니다. 저는 김대중 정권에게 속았습니다. 저 유재하 국회 청문회에 불러주시면 국회의원이 있는 가운데 제십육 대 대선 전자개표기 부정선거의 실체를 국민들에게 모든 전말을 양심적으로 증언하겠습니다. 이런 글이에요. 이게 익명으로 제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수사기관도 아니고 이게 이 제보가 진짜인지 유재하라는 사람이 진짜 쓴 건지 이거는 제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걸 그냥 남기기는 너무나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수사를 해달라, 조사를 해달라는 얘기예요. 첫째, 이 글이 유재하라는 사람이 쓴 게 진짜 맞는지, 유재하가 그 컴퓨터 시스템 관우정보기술 주식회사에 있을 때 중앙선관위에 부정 그 전자개표기 컴퓨터를 납품한 사람이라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사장이라는 거예요. 유재하 사장. 거기 유재하 사장이 쓴 게 맞는지 이 글이, 그리고 그 회사 관우정보기술 주식회사의 사장이 유재하가 맞는지 이걸 다 확인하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당당하게 지금에 와서 반성을 하고 자기가 국회 청문회에 나가서 전자개표기 부정선거 실체를 다 알린다니까 이 사람 신분을 확인하고, 만약에 이게 신분이 이 사람이 아니면, 이게 가짜 제보였으면 이 가짜 제보한 사람들도 뭐 조사하면 나오니까 이거를 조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야, 진짜 이런 거 나오면 끝난 거 아닙니까? 이거 빨리 조사하세요. 그래서 제가 정보 드리는 겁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조사해서 처벌을 하든지, 만약에 이 제보가 맞다면 이걸로 판 끝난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내부 고발자인데 부정선거 자기가 납품했다는데 이걸로 뭐예요? 부정선거 판을 끝내느냐, 아니면 이 사람이 허위 제보한 거냐, 조사해달라는 겁니다. 참 미치겠다 진짜. 빨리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